자, 이제 순열의 마지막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해보자. 자, 일단 순열과 다른 점은 같은 것이 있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 다른 거였거든. 맞지? 같은 게 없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ABC 대문자 할까? 사람이 A, B, C, D 이 사람으로 치지 말고 어떤 물건으로 할게. 어떤 상표가, 상품이 A, B, C, D가 있다. 얘를 일렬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 일렬 나열하는 방법은 4 factorial. 맞지? 이 중에 두 개를 세 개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방법은 4P3이었죠. 4P3. 쟤들을 원탁의 이 원형으로 배열하는 방법은 3 factorial. 이런 거였잖아. 맞지? 그런데 이제 그 모양 자체가 ABCD가 아니야. A, A, C, D 이런 식으로. 그치? 서로 다른 N개가 아니고 같은 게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이거면 어떻게 될까? 이런 얘기죠. 그치? 이런 상태면. 자, 이거 4 factorial은 얼마인데? 24지. 양이 많잖아. 그래서 3개를 해보자. 3개. 다 하려니까 너무 많았어. 직접 확인하고 방법 찾으면 됩니다. 만약에 있잖아, ABC가 있어. ABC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니? 6가지지. 그 6가지 직접 만들어 볼게. ABC, ACB, BAC, BCA, CAB, CBA 이렇게 6가지 있습니다. 됐어? 근데 이제 여기가 바뀐단 말이야. 같은 걸 줘버리자. B를 A로 바꿔버릴게. AAC가 있으면 얘를 나열하는 방법 어떻게 할까? 얘를 나열하는 방법은 여기서 바꿔볼게. 지금 누가 누구로 바뀌었니? B가 A로 바뀌었으니까 요 자리에, 아이고 너무 붙여서 건네. AAC가 돼. 요게 ACA가 되고, B가 A 되면 AAC가 되고, B가 ACA가 되고, 맞지? B가 CAA가 되고, B가 CAA 이렇게 되겠지. 맞아? 이것도 일단 6가지처럼 보여. 그런데 다시 보면 AAC 한 번 더 있을 거야. 여기 있네. 맞지? ACA 어디 있니? 여기 있잖아. CAA 여기 있잖아. 그지? 같은 것은 두 번 세지 않지. 이제 경우의 수의 가장 기본이 빠짐없이 중복 없이 세는 거야. 중복되면 안 돼. 그럼 얘를 세우는 방법은 몇 가지? 세 가지지.
얘를 세우는 방법은 6가지였거든. 지금은 이거에 대해서 배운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찾는 방법이 이렇다. 봐봐. 그렇게 안 어려웠거든. 일단 전체 모양은 6가지잖아. 이게 3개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일단 3개니까 3 factorial 하는 거야. 6가지 생기지. 그 중에 나눠주는 거야. 같은 게 몇 개 있어? 2개, 2개, 2 factorial 나눠주면 돼. 맞습니까? 이런 방법이야. 이거 봐봐. 6 나누기 2잖아. 3 맞잖아. 이렇게 해볼게. <clears throat> 같은 것을 좀 많이 잡아보자. A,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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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렇게 있습니다. 얘를 일렬로 세우려고 해. 이것들 가지고 원순열 세우고 이런 것들은 안 나와. 이제 물론 이제 저기 내가 셈하는 곳에 하나 넣어놨는데 교육과정에서 벗어나. 그래서 한번 해보면 재밌고. 자, 어떻게 되죠? 일단 몇 개니? 전체 이 모양 자체가 둘, 넷, 여섯 개다, 그지? 그 6개를 나열한다 생각하면 돼. 그럼 6 factorial이 생기거든. 그 중에 이제 겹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같은 거 A 2개. 쟤들이 서는 방법은 2 factorial. 또 B는 몇 개 있어? 3개. 3 factorial. 이거 나눠줘야 돼. 알겠습니까? C는 1 factorial 할 필요는 없지. 원래 의미는 1 factorial 하는 거지. 이거 답이야. 쉽지? 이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배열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푸는 이제 종류의 문제가 이거거든. 이렇게 가지수 길 찾는 거 있잖아. 한 칸 더 할까? 자, 여기 A에서 이게 지금 다 정사각형이야. 그렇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여기까지 가려고 합니다. A에서 B까지 가려고 해요. A에서 B까지 가는데 최단 거리로 가려고 한다. 최단 거리란 거는 이렇게 이만큼 올라왔다 다시 내려오진 않는 거야. 이제 이렇게 뱅글뱅글 돌지도 않고, 이제 최단 거리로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 이제 A에서 B까지 가는 가지수는 뭐냐? 이거 우리가 그 경우의 수 2학년 때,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다. 그때는 어떻게 풀었니? 합의 법칙으로. 그치? 다 됐거든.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한 가지. 당연히 이렇게 쭉 가잖아, 최단 거리는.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방법 다 한 가지야. 이렇게 했었죠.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여기까지도 한 가지고, 한 가지고, 한 가지야. 이쪽 라인은 쭉 가는 방법밖에 없잖아. 점을 찍었을 때. 그럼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두 가지지. 이거, 이거니까. 그게 이 숫자 두 개 합으로 볼 수 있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죠. 이거 두 개 다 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 다섯 가지. 아, 너무 크게 잡았네 또. 어쨌든 끝까지 가보자. 여기는 뭐겠니?
3, 6, 10, 15. 여기는 4. 이쪽 줄 먼저 해야 된다. 5, 6. 그럼 여기 뭐죠? 10, 20, 35, 15, 아이고, 21. 맞나? 얼마죠? 35, 70, 56. 됐나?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 방법은 126가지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때는 이렇게 풀었는데 이제는 이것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보고 한 방에 답이 나와. 어떻게? 봐봐. 만약에 있잖아. 내가 여기서 이 사람이 이렇게 갖다 치자. 이것도 최단거리 맞지? 그 방법을 위로 한 칸, 오른쪽 두 칸, 위로 한 칸 가고 오른쪽 두 칸 갔다가 또 위로 한 칸 가고 오른쪽 두 칸, 위로 한 칸, 맞나? 오른쪽 한 칸, 위로 한 칸, 이런 방법으로 여기 도달했지. 맞아? 한번 더 해볼게. 어떤 색, 빨간색 보이려나? 녹색 한번 해볼게. 이번에 이 사람이 이렇게 왔어 있잖아. 이만큼 왔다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다. 이 방법을 한 칸 한 칸으로 따져볼게. 요거 한 칸. 맞지? 또 한 칸 더. 또 위로 몇 칸 갔니? 하나, 둘, 셋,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번, 세 번 더. 이거 세 번 더. 이렇게 되겠지. 됩니까? 자, 이거 자세히 봐봐. 위로 가는 걸 위에 줄에 몇 번 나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지. 여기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와. 오른쪽 가는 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거잖아. 그러니까 저 A에서 B까지 가려면 위로 가는 거 몇 번? 그제? 위로 가는 거 네 번. 위로 가는 거 네 번 있고, 그리고 오른쪽 가는 거 다섯 번 있는 거지. 이것들을 막 나열하는 방법이잖아. 그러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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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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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말이야. 같은 것이 있는 거잖아. 총 몇 개? 9개. 9 factorial. 나누기 오른쪽, 위로 가는 거 몇 개? 4개. 4 factorial. 오른쪽 5팩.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은 여기서 여기까지 총 칸을 먼저 구하고 9팩. 그리고 이쪽 칸 5팩, 이쪽 칸 4팩 나누면 된단 말이야. 실제로 계산을 해봐. 126이 나오는지 해보세요. 이게 126이 안 나오면 이게 틀린 거야. 실수한 거야. 나올 겁니다.
봐, 그래서 쉽게 해야지. 이걸 다 곱하려고 하면 안 된다. 9, 8, 7, 6까지만 딱 적고 5팩은 약분시켜버리고. 맞지? 저기서 해볼까? 9팩 나누기 4팩, 5팩은 자, 9, 8, 7, 6 적으면서 뒤에 거 다 약분. 맞나? 그리고 4, 3, 2, 1은 살려주고 이거랑 똑같은 얘기잖아. 그러면 4, 2, 8 하나 이렇게 없애주고 3, 2 되지? 2, 7, 14 곱하기 9다 이거지. 4, 9, 36, 9, 1, 9, 126. 맞네. 됐어? 그런데 이 문제는 저렇게 푸는 것보다 이렇게 푸는 게 더 좋아. 그치? 이게 이렇게 나올 리가 없거든. 여기에 구멍이 나, 여기에 뭐 호수가 생겨. 그래서 이쪽 길을 지나갈 수 없다 그래. 그러면 이렇게 풀기 곤란해. 그죠? 그때는 이렇게 점 찍어가지고 하위 법칙으로 푸는 게 훨씬 좋아. 그치? 그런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때 다시 얘기할게. 됐지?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n개 중에서 서로 같은 것이 P개, Q개 해서 좀 R개까지 있어. 많단 말이야. 같은 게 되게 많더라도, 그죠? 일단 조건은 P에서 R까지 다 더한 거는 N이 나와야 돼. N개를 모두 일렬로 나열하는 순열의 수, 그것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 합니다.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한자로 복수 순열. 뭐 이렇게 얘기해. N factorial 나누기 P팩, Q팩, R팩. 그치? 자, 가로가 P칸이고, 알겠지? 이쪽이 P칸이고, 세로가 Q칸이야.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에서 오른쪽을 한 칸 움직인 것을 A, 위로 한 칸 움직인 것을 B 하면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는 P 플러스 Q개의 문자를 저렇게 나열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P 플러스 Q factorial 나누기 P팩, Q팩. 됐어? 이거죠. 얘기 아까 했다. 오른쪽, 왼쪽. 최단 경로란 말이 있어야 된다. 돌아가는 거 없죠? 이제? 자, 셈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1번 해보세요.
자, 벌써 했죠. 다음 수 또는 문자를 일률로 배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 어떻게? 총 둘, 넷, 다섯 개 있어. 5팩인데 같은 게 3개 있죠. 3팩이구나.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5, 4까지 하고 3, 2, 1 약분되지. 이거 원래 이렇게 다 적는 건데, 그지? 그래서 3 약분되고 2 약분되고 1 약분되고 남는 거 5, 4, 20이더라. 됐어. 다음 얘는 어떻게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다, 그지? 6팩인데 나누기 얼마? 3팩, 2팩. 여기까지 적겠습니다. 1팩은 안 해도 되지. 자, 커피입니다. 커피. 둘, 넷, 여섯 개. 6팩인데 CO는 같은 거 없죠? FF 보인다. 2팩 그리고 22 보이네. 2팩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맞나? 계산은 해주면 됩니다. 자, 간단히 어떻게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에서는 이게 한 칸, 두 칸, 아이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이다. 그치? 일곱 칸. 그래서 7팩 일단 하고 오른쪽으로 가는 방법이 같습니다. 4팩토리얼 나누고 위로 가는 방향 3팩토리얼 나눠주면 되겠다. 맞니? 그렇죠? 이거 한번 해볼래? A에서 P를 거쳐 이렇게 나옵니다. A에서 P를 거쳐 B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해라. 자, 얘는 어떻게 한다? 이거죠 뭐. A에서 P를 거쳐간다 했으니까 여기에서 있잖아. 하나 만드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만드는 거죠. 되니? 자, 노란색 박스 가는 방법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5팩. 나누기 누구? 3개 같죠? 3팩. 누구? 2팩. 이렇게 해서 A에서 B까지 가는 거야. 갔다가 P에서 B까지는 한 칸, 두 칸, 세 칸. 총 세 칸이다. 3팩. 1팩은 할 필요 없고 2팩. 맞니? 이거 두 개를 더하니 곱하니? 곱하죠. A에서 B까지 가고 P에서 B까지 간다라고 했으니까. 됐죠? 계산은 해줘야 됩니다.
다음. 자, 이게 교육과정 아니다. 그냥 보기를 참고해서 한번 해보자. 흰 공 3개 있고 있잖아. 검은 공 2개 있어. 이거 원형으로, 같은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진 않거든. 재미 삼아서 한번 해볼게. 배열한 방법의 수는 일단 5개잖아. 3개, 2개니까. 5개를 공을 원순열로 배열하는 수는 4팩이지. 그 중에 흰 공, 검은 공이 각각 3개, 2개 있으므로 같은 것을 나눠주면 돼. 4팩 나누기 3팩, 2팩. 그래서 두 가지밖에 없는 거야. 알겠니? 자, 어떻게 되죠? 붉은 공 4개, 흰 공 3개를 원형을 배열한다. 총 7개니까 원형을 배열하면 6팩인데 같은 게 4개, 3개 있단 말이야. 4팩, 3팩 또 나눠주면 된단 말이야. 7팩 나누기가 아니고, 그죠? 자, 노란 공 5개, 푸른 공 2개 원형을 배열합니다. 7인데 6팩이죠? 원형 배열한다. 6팩. 그리고 5팩, 2팩. 됐어? 실제로 숫자 작다. 이거 6팩 나누기 5팩 해버리면 6밖에 안 남거든? 2분의 6, 3이야. 그렇죠? 자, 6-1번. 자, success죠. 성공입니다. 성공. 7개 문자인데 같은 게 있다, 이거지. 모두 일렬로 늘어놓는다. 해보세요. 조건도 있습니다. 2번, 3번. 자, 한다. 자, 일단 이 7개를 늘어놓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인가 했습니다. 이게 7팩인데 있잖아. 이제 같은 게 있단 말이야. C, C 2개 갖고 S는 2개 아니야. 3개죠. 그치? S 3개 같기 때문에 3팩 나누고 C, C 2개 같기 때문에 2팩 나눠주면 되더라. 계산해야 됩니다. 그치? 하면 되겠죠?
2번. 양 끝에 S가 오도록 누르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인가? 이렇게 조건이 있잖아. 양 끝에 S가 오도록 만들어줘. 그래서 7칸 있는데 이제 여기랑 여기에 그냥 S를 적으란 말이에요. 그치? 그러면 남는 문자가 어떻게 되니? 5개 남지? 그 남는 문자만 따로 적어볼게. S 2개 지우면 U, C, C, E, S 이 정도 남는단 말이야. 그래서 얘만 다시 줄 세우면 되지. 이 5개만. 됐어? 이 5개만 다시 줄 세우면 된다. 어떻게 되죠? 5팩 나누기 2팩. 그치? 여기는 CC만 같거든. 됐어? 5팩 나누기 2팩이다. 끝이야. 이거 5, 4, 3이니까 얼마나 62가? 60까지 나오죠. 이게 노란색 S를 세울 수 있는 방법은 없어. 그냥 한 가지야. 그지? 그냥 저기 S 3개 중에 2개를 여기 세워놓으면 되거든. 그게 어떤 가지수가 생기는 건 아니죠. 자, 3번 3개의 S가 모두 이웃하도록 늘어놓는다. 이웃하는 거 어떻게 했었죠? 덩어리 묶고 전체 덩어리 나열하고 그 안에서 다시 곱했잖아. 맞지? 얘는 좀 다르죠. 일단 S를 이렇게 덩어리 하자. 한 덩어리. 그리고 U, C, C, E 이렇게 있지. 7개가 하나, 둘, 셋, 네 개, 5개밖에 안 돼. 이해되니? 자, 이것을 일렬로 배열하겠습니다. 몇 팩? 5팩인데 같은 게 몇 개 있어? 2개 있죠. C, C만 같다 그러지. 이렇게 될 건데. 그리고 원래는 이제 저 덩어리 안에서 SSS가 아니었다면 3팩을 곱하지. 그런데 그게 같은 거기 때문에 얘들은 줄 서봤자 한 가지잖아. 끝이죠. 곱하기를 할 필요 없지. 이게 답이 되겠죠. 얘도 60까지. 이해되니? 다음. 자, 6-2번. <clears throat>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했습니다. 자, 요거 얘기 안 했는데. 보세요. <clears throat> 아까 우리가 ABC를 나열할 때 있지. ABC를 나열할 때 6가지 나왔었거든. ABC에 ACB에 BAC에 BCA에 CAB에 CB에 이렇게 6가지였습니다.
ABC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맞지? 자, 여기서 이게 AAC였으면 답이 줄었지. 그게 뭐였니? 3팩 나누기 2팩이었잖아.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규칙을 있잖아. 이렇게 얘기해 볼게. 이것들 중에 순서가 항상 A 다음에 B가 오는 경우는 몇 가지냐 이렇게 물었어. 순서가 A 다음에 B가 오는 경우. 이거는 되지? 맞지? 이건 되고, 얘도 되죠? A 다음에 B가 왔잖아. 이거는 안 되지. B 다음에 A가 왔으니까. 이거는 BCA는 안 되죠? CAB 되지? CBA 안 되지. 그래서 이 경우는 또 세 가지야. 무슨 얘기냐면 순서를 정해버리면 얘를 이거랑 똑같은 걸로 볼 수 있단 말이야. 이해되니? 어차피 순서 정해졌기 때문에 BA는 그냥 B를 A로 봐버리자 말이야. 맞지? 그 얘기입니다. 순서가 정해지면 그러면 같은 걸로 취급한다. 되게 중요하죠? 순서가 정해지면 같은 거야. 스쿨이 있다. 스쿨. 6개의 문자를 모두 써서 일렬로 나열한 것 중 자음의 순서가 SCHL인 것은 몇 개인가? SCHL 순서가 정해진다는 소리는 얘들을 다 같은 걸로 보라는 얘기야. 다른 말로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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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 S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얘를 일렬로 나열한다. 이런 식이 된 거야. 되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팩에. 뭘 나눠? 2팩, 4팩 나누면 되겠죠. 정답입니다. 순서가 정해지면 걔들은 같은 걸로 보라. 2번 해보세요. 자, 원래 얘를 나열하는 방법은 아무 조건이 없으면 5팩 나누기 2팩이야. 그지? 그런데 숫자를 모두 써서 나열하는 것 중에 홀수 순서가 1, 3, 5가 정해진단 말이야. 그럼 더 준단 말이지. 5팩 나누기 2팩이 아니고 이 홀수의 순서가 1, 3, 5가 정해진다는 소리는 홀수를 다 같은 걸로 보란 말이야. 다 3으로 보든가, 다 1로 보든가, 다 5로 보든가, 다 1로 볼게. 이렇게 숫자가 변한다 이거지. 됐어? 그러면 총 5개, 5팩, 그리고 나누기 2가 2개니까 2팩 끝난 게 아니고 1, 3, 5 순서 정해지면 다 1로 봐서 3팩 또 나눠줘야 돼.
<clears throat> 얘는 5, 10, 10개 나오나? 그렇죠. 10개. 요거는 4, 2, 1, 6, 5, 15개 나오네. 됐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잊어버린다. 이제 순서가 정해지면 같은 걸로 취급하자. 자, 6-3번 아까 했죠? 빨리 풀어보세요. 자, 어떻게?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 한 칸, 두 칸, 세 칸, 3팩 나누기 2팩이죠. 곱하기. 다음 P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 7팩 나누기 4칸, 4팩, 3칸, 3팩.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직접 계산해주면 이것은 3이지. 곱하기. 얘는 3, 2, 1만 남고 7, 6, 5니까 35까지 나오지. 7, 5, 35. 그래서 5, 35, 3, 3, 9, 105가지가 나오네. 알겠습니까? 그치? 자, 좋습니다. 유제 풀어보자.